분 날렸는데?
삼 분.
삼 분?
아, 내가 찍은 시간만 삼 분.
오.
저는 여기에 삼 분 십칠 초인데 이렇게 날리면은
음.
삼 점 팔?
삼 점 팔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오.
딱 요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얘는 뭐 알피엠 높여서 날릴 수 있는 기술은
안 부족해 보인다만 지금도 날리는 거 봤을 때는.
딱 좋아. 부담스럽지 않고 좀 편안한 느낌?
어, 뜨거.
그리고
아, 이, 여기 있구나.
그 대는 만든 거지.
만들어서. 네가, 아, 네가 만든 거야? 있었던 게 아니고 정품 아니고?
응, 응, 만든 거야, 만든. 저번에 올려줬잖아.
내가 세 개 만들어서 다 나눠줬어요.
음.
미션 북. 이게 파킹 레버 이렇게 눌러주는 건데 기어 이렇게 옮길 때 딱딱딱 넘어가는 느낌 나잖아요.
음. 음.
그거를 얘가 이게 약간 기다란데 이렇게 눌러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고 넘기고.
음. 눌러주고 있으면서 스프링처럼 이렇게 딱딱딱딱 거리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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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거를 여기 쭉 맞춰서 잘라가지고 넣어가지고.
어, 원래 요, 요 볼트 자리는 원래 있는 거고?
그거는 원래 있어요.
어. <coughs>
아우 좋다. <laughs> 엑스 파이브 날리니까.
좋아 보인다만. 응, 딱.
이제 이피에서 엑스 파이브로 넘어오셔야죠. 제가 이제 문제, 문제점도 다 해결했는데.
돈 없어.
<laughs>
돈 없어. 음, 로고도 안, 로고도 안 가져왔잖아, 귀찮아서. 로고 배터리 도, 예, 로고도 있는데
아, 로고 있구나. 음.
포르자 이제 살아나면 이제 포
일부러, 일부러 안 판 거예요. 저 기체 문제 되면 그냥 그 박스 제가 깔라고.
그래, 그렇게 그게 낫지.
어, 문제 되면 일단은, 근데 문제 없이 잘 날면 그때 팔려고.
나중에 팔아도 돼, 나중에. 응.
굳이 뭐.
나중에 해도 되지.
먼지 청소용 붓.
최고야.
좋다.
아,
써야 되겠더라.
페인트 붓이, 페인트 붓이 최고야.
이피 사이오.
이제는 조종기도 먼지가 이제 쌓이니까.
응, 사이드로.
야, 확실히 저 하드 케이스에다 넣고 날리니까 겨울에는 그렇게 쓰고 났는데 뜯어봤는데 먼지 하나도 없더라, 안에.
먼지 안 쌓여. 보호를 하고 있으니까.
난 이 살, 이 살이 막 떨어져 나가지고 식물 거기에 막 껴, 이 살이. 살 먼지가.
구사,
야, 힘 빼고 해, 힘 빼고.
아니, 이 굳은 살이라서 그래요, 굳은 살.
굳은 살 갈라지지, 조금씩.
비비니까 막 떨어져.
응. <coughs>